오늘은 양주 천만송이 천일홍 축제에 왔습니다. 나리공원 무궁화 동산이라고 합니다. 어? 어.
그럴까 싶어갖고 내가 아래 위
조성한 지 얼마 안 됐는지 무궁화가 나무 크기가 그렇게 크진 않아요. 여기에는 한 나무에 두 가지 꽃이 있어요. 색깔이 핑크색하고 이렇게 흰색하고 나무 하나에. 여기는 완전 진한 거랑 약간 흐린 거랑. 아, 여기도 한 나무에 무궁화 색깔이 두 가지가 있네요. 축제 전이라 아무래도 조금 한산, 한산하긴 하는데, 와, 여기 끝이에요. 반환점. 한 나무에 두 가지 색이 있는 무궁화가 이렇게 많네요.
우산 하나 집어가야 되겠다. 혹시 모르니까. 안 떨어져? 것 같은데? 자, 지팡이에서 하나 갖고.
와, 음, 이게 천일홍이었구나. 와, 예뻐라.
이게 천일홍이야.
음. 와, 너무 예뻐요, 진짜. 음, 아, 향기도 나네. 음. 여기가 나리농원이래요. 와, 핑크, 보라. 와, 예쁘다. 어, 진짜 너무 예쁘다. 그죠?
색깔이 분홍색. 저 하얀 메밀.
아, 국화도 있네. 아, 장, 장미, 핑크밀리, 메밀.
메밀.
와, 진짜 온갖 꽃이 다 있네, 여기. 오, 아, 핑크밀리. 아, 야, 진짜. 이렇게 한 바퀴 돌아보자. 요렇게. 야, 아, 다들 꽃을 보니까 너무 행복해하고 있어요. 어, 핑크밀리. 아, 아, 기분 좋다.
음, 들어가면 안 돼.
어? 아, 다 이쁘다.
들어, 그냥 들어가지 말래 했는데.
어, 어.
양주 천일원.
어,
어, 색깔이 빨간색도 있고, 흰색도 있고, 분홍색도 있고, 보라색도 있고, 어, 색깔이 다 틀려.
어, 어. 야, 진짜, 여기. 어, 하얀색도 있어요. 어,
응.
하얀색. 어, 우.
이건 색깔이 엄청 이쁘다.
야, 형형색색이네. 진짜 여기 진짜 똑같은 꽃이, 어, 그 말이 딱 맞네. 응, 여기 빨간, 와,
이건 스트로베리. 빨간색은 스트로베리.
스트로베리. 아,
어.
아, 진짜 안 와, 여기 안 왔다 가면 후회하겠네.
요건 밥살이.
음, 저쪽으로 한번 가볼까요? 어, 그래도, 야,
신기하다.
음, 어, 자전거 타고도 많이 오시고, 어르신들도 많이 오셨네. 야, 동네랑 산책 삼아 나와도 되겠네. 그리고 오늘 햇빛이 그렇게 강하지 않아갖고 너무 좋아요. 아, 음, 공중전화 박스. 아,
밥살.
음, 밥살이.
이게, 이게 색깔도 변하잖아.
맞아요.
굉장히.
어, 노랑 보라 막 이렇게.
어, 이렇게 색깔, 색깔 변하면 이쁜데.
밥살이, 맞아. 어, 맞아.
이쪽은 가우라?
가우라, 가우라. 어, 이쪽 가우라. 아, 아, 진짜. 여기도 너무 예뻐요. 아, 어우, 진짜. 사방팔방 다 이쁘네. 온, 온통 꽃천지네, 진짜. 아, 아,
이건 뭐냐, 이거 옆에?
아,
무슨.
야,
이게 백일홍.
야, 야,
루비그라스.
아, 와,
어, 벼같이 생겼네, 진짜.
저, 저, 아, 가뭄에 강할 것 같은데 가뭄에 약하다니?
벼과에 속한 듯.
의외로? 어,
가뭄에 강하다고.
강하다고?
아프리카 저기래서.
음, 그치. 가뭄에 강할 것 같아. 아,
이공, 저쪽은 황화 코스모스.
응, 응. 와, 꽃이랑 꽃이랑 다 여기 모였네. 어, 황화 코스모스. 와, 예쁘다. 아, 아, 잘 컸네, 여기. 와, 다 멋있네. 와,
체리세이지?
아, 체리,
체리세이지. 체리세이지 있는데, 어, 아직 꽃이 덜 폈나 봐요.
세이지. 어,
아, 핀 거구나, 핀 건데.
어, 여기 폈어요.
어,
지금 피고 있는 거지, 이제.
음, 피고 있는 거네.
어, 어. 음, 예쁘다.
가을
아,
여름 같은 게 아니고 봄, 여름에 피는 꽃이다.
아, 보라치트리 차세풀.
차세트.
아, 이것도 벽화야? 와.
음. 이건 그거 같아. 가게에 있는 난, 그런 난 비슷해.
갈대, 갈대. 응, 갈대 종류.
큰 거.
어, 엄청 크다, 그죠? 아,
난 백일홍하고 천일홍하고 비슷할 줄 알았더니 꽃이 완전히 틀리네.
어, 오. 음, 여기 먹거리도 있네. 곤드레,
색깔이 비슷해.
샌드위치, <laughs> 빨간 지붕, 소주.
빨간 지붕, 소주 지붕, 곤드레.
달달 커피 아메리카노, 망고 샤베트. 음. 묵도 파네. 묵밥.
흘리는 거 조심해.
김치전, 부추전, 파전.
수국
아, 수국도 있다. 아, 우.
이쪽으로 가볼까? 이쪽으로? 여기 아까 이렇게
이야, 엄청 크다, 얘. 여주, 여주, 여주.
이어주.
응.
저 옛날에 만났는데 참 저거 저거.
어, 완두, 저거, 작두콩.
어, 저 가운데로 가볼까?
야, 맨드라미 종류. 사계 정원. 어, 십여 종의 꽃이 있대요, 여기.
어, 여기도.
음. 음. 야.
어, 밴드라니.
어, 가오라.
거울아. 여기 있어. 이거 하면은 막 그냥 막 따로 올라오죠. <laughs> 아, 이건 안 되지.
<laughs>
어이.
방울과지래, 방울. 아, 이쁘다. 음.
국수.
늘 보던 꽃인데 이름을 몰라서, 그죠?
아, 음.
어. 에키네시아. 에키네시아. 어, 여기, 오.
이게 아까 가지.
야.
서로 미안해, 서로 미안해. 어, 들어가면
아. 어, 이거 빨간 거 봐봐. 이거는 삼색 하늘고추래. 이거.
이건 고추다.
어, 이거 화초고추.
화초고추.
어. 음.
이런 거 있어.
쪽두리꽃.
쪽두리 꽃.
어.
진짜 쪽두리 같네.
어, 이거, 이거 씨앗 톡톡 터지잖아요.
그렇게. 어.
응. 야, 예뻐라. 아, 이거 빨간 거, 이거 뭐야?
계란가지래.
계란가지? 아, 얘가, 어, 얘는 노란 거.
어, 계란처럼 생겨가지고, 이렇게.
어, 알겠나.
어.
어.
<laughs>
많이 봤는데.
얘는, 어, 이거 뭐지? 어, 신기하다. 이거 뭐라고 써 있어요?
이거 안 써있는데, 여기?
안 써 있어요?
안 써있어.
어, 고기, 고기 네모난 거 편말 아니에요?
아니야.
어.
콩사과 같고.
아, 어, 근데 팥배나무 비슷하기도 하는데 그것도 아니고.
그치. 어.
어, 진짜 신기하다. 어, 어. 아, 이거 수세미 꽃을 이렇게 돔처럼 만들어서. 아, 아, 수세미 꽃 아니네.
수세미 아닌데, 이거? 수세미 아니야. 오, 오, 꼭 뱀 같아.
오, 이거 뭐야? 어, 뱀오일에 <laughs> 맞아.
어?
맞대.
아, 뱀오이네, 진짜.
어, 어, 어.
오, 야.
사두. 와.
꼭 진짜 뱀 같아.
어, 와.
신기하네, 오.
오.
뱀.
뱀이 주렁주렁. 오. 아, 예뻐라, 진짜. 코스모스. 와, 가을이다. 이렇게.
빨간, 이거 노란.
어. 저 노란 꽃이 칸나. 빨간 거라.
빨강, 노랑.
어, 어. 세 가지 색이 다 있네. 노랑, 주황, 빨강.
노랑, 분홍, 빨강 이렇게 주황도 있네, 진짜.
어, 분, 분홍. 어, 주황. 어, 와. 노랑하고 여기 빨강. 야, 여기 파파야 나무도 갖다 놨네요. 와.
아, 더 있다 와도 이쁘겠어요. 국화 피면은, 그죠? 어, 축제 기간, 어, 끝나고 와도 되고.
그래서 축제가 다음 주부터 봐야지.
저희는 지금 축제 기간에 사람 많을 것 같아서 미리 왔는데 지금도 좋지만 축제 끝나고도 국화가 피니까 그때 오셔도 될 것 같아요.
여기도 이거네 뭐. 여기 짝짝 빨으면 아이스크림.
커피.
어.
야.
어,
봐.
아, 너무 예뻐요.